송년 특집을 했는데 올해 이제 거의 다 갔습니다. 예.
아, 이렇게 송년 특집에 함께 이렇게 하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어, 음, 예, 음,
딴 때보다 훨씬 더 고맙고 감사해요.
예. 아유, 이렇게 또 멀리까지 오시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.
한 해를 보내는 특별한 날이잖아요. 아니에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현주님도 올해 참 우리 골피 방송에 많이 또 참여해 주시고 이렇게
네.
네.
또 어, 이렇게 또 우리 태훈 씨하고 이렇게 어울리서 이렇게 방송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고맙게 생각하고 어, 뭐 아쉬운 게 있습니까?
아니, 음. 아니, 오히려, 아니요. 아쉬운 게 아니라 저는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
예. 예.
네.
저에게는 행운의 해였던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요?
골피 방송을 만나고 또
음.
예.
이렇게 유치님들을 또 뵙게 되고 우리
네.
예.
음, 맞아.
국장님, 태훈 가수님, 뭐 이순아 가수님을 비롯해서
네.
음.
네.
참 저는 죄송하지만 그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.
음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드립니다.
뭐 행운으로 이렇게 또 생각하니까 너무
아, 정말.
네.
네, 제, 제 인생의
고맙고요.
음.
가장 행복한 순간은 올해였던 것 같아요.
아, 네.
아, 그래요?
정말. 네, 네.
음.
뭐 태훈 씨는 뭐 올해 또 뭐, 뭐
음.
저야 뭐 국장님하고 별일 없이 뭐
좋은 일이 있었느냐? 예.
<laughs>
꾸준히 지금까지 이렇게 와서 뭐 그거 이상 더 바랄 게 없고요.
예.
음.
예.
앞으로도 저희가 저희 두 남자 쇼나 골피 방송이 우리 무명 가수, 숨어있는 가수들을 발굴하면서 저희가 이렇게 홍보해주는 방송을
네.
예.
꾸준히 할 수 있는 데 대해서 저는 행복을 찾잖아요, 저희가.
음.
그래서 저도 가수이기 때문에 어, 저 같은 분들이 얼-, 얼마나 많은지 모르잖아요.
아, 그럼요. 예. 예.
많죠,
그래서 저희는
네.
많죠.
많아요.
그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, 네네네.
음.
저도 이렇게 두 남자 쇼, 그 다음에 뭐 아트무직 티비 일하면서 새로운 분을 또 많이 만, 많이
음.
그러니까.
만났고요.
어.
또 새로운 사람을 또 많이 발굴을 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골피 방송을 사랑해 주시고 끊임없이 또 후원도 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네. 너무 감사하죠. 음.
내년에도 우리 골피 방송은 또 앞으로도 새로운 사람을 많이 발굴할 거고요. 예. 이제 묻혀 있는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.
음, 네. 저희도, 예.
지금도 많죠. 예. 음, 예.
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던히 뛰겠습니다.
아, 무던히 또
저희가 아무
아,
아,
생각 없이
저희도,
뛰기도 뛰기, 뛰,
감사합니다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희도 가수로서
무던히 또 뛰도록
네.
열심히. 예.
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유치님들. 예.
감사합니다.
사랑합니다. 그리고 올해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너무 수고 많았고요. 바람이 또 붑니다. 사랑이 또 떠나네요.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. 이렇게 또 보내네요. 눈앞이 희미하네요.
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. 보고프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지금은 참으렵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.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골피와 태원의 두 남자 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보고프면 어떡하나요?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? 지금은 참으렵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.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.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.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.
이야, 경상도 사나이 미친 감정에 죽었답니다.
야, 어,
이야,
감사합니다.
감성 폭발.
고맙습니다. 이 노래에 사연이 있습니다.
네.
이 노래 때문에 내가 현주 씨를 만나게 된 거예요.
<laughs> 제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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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아, 알죠? 이순아 실방에서
이순아, 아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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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어, 그때 현주 씨 왔잖아요. 그래서 내가 현주 씨한테 내가 이 노래를 참 좋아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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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저 때문이죠.
어, 바람의 소원.
음, 맞아요.
저 때문에 두 분이 아신 거지.
그래서 내가 바람의 소원을 신청을 했는데 이분이 모르더라고.
음, 음.
그때 이 사람 팽당했어, 내한테. 이 노래를 모르다니.
아니, 아니,
아, 이 노래를 모르면은 이거 이 가수가 아니다. 그래서 팽, 팽 당했거든.
국장님, 그래서 제가 바로 집에 가서 연습했잖아요.
예. 바로 집에 가서 <laughs>
<laughs> 바로 연습해가지고 커버 바로 해버렸어요.
언제 커버를 했지, 이 노래?
어, 방송이 지금 올라가 있어요.
어?
골, 골피 방송에.
아, 그래가지고 아, 이 노래를 부르더라고.
예.
그래가지고 이, 이 노래 때문에 현주 씨를 알게 됐다고.
아,
그래서 내가 어, 올해, 예, 올해 가장 그 인상 깊은 어, 노래가 이제 이 노래에서 현주 씨를 만나서 이 노래를 내가 부른 겁니다.
그래서 박력 있게 말해가 이렇게. 예. <laughs> 음, 감사합니다.